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집 양혜숙 실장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경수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야당역 도보 역세권으로 신축빌라 현장 준비해봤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기준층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워낙 복층에 대한 관심도가 많아서 한 번 더 촬영을 나와봤습니다. 오늘 보실 영상은 전용 면적이 열다섯 평, 실사용 면적 오십 평, 홀룸 구조의 야외 테라스까지 갖추고 있는 복층 세대이고요. 단지 주변으로는 마트와 편의점, 맛집, 카페, 베이커리 등 상가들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슬리퍼를 신고 아무 때나 편리하게 나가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경의중앙선 야당역을 도보로 오 분이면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급행 구간이라서 서울로 나가시는 분들은 환승 없이 빠르게 이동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서울 문산고속도로와 제이자유로를 통해서도 어, 서울 및 다른 수도권 지역으로 이동이 굉장히 편리하니까요. 이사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녀가 있으신 세대에서는 초중고를 도보로 통하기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차로 픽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의 집 영상 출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릴게요. 영상 바로 출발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오늘 보실 집의 주차 공간 먼저 보시고요. 오늘의 집 만나보러 가실게요. 주차 라인은 제 뒤쪽으로 해서 겹주차 라인이 있고요. 저쪽 옆동으로 가시면 자주식으로 된 주차 라인도 있으니까 기호에 맞게 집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입구는 이렇게 두 군데로 올라갈 수 있어요. 계단을 통해서도 오실 수가 있고 이쪽에 계단 없이 들어오실 수가 있으니까 뭐 유모차나 자전거, 휠체어 모두 편리하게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 층 복층 세대를 보실 거라서 엘리베이터 타고 제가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현관 전실 먼저 보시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전실 공간은 옆으로 되게 공간이 넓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이쪽 왼쪽으로 한번 보실게요. 신발 수납장이 상하부가 분리되어 있고요. 총 여섯 칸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폭이 넓고 가운데는 매립형 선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소품 같은 거 놓고 쓰기 좋고요. 여기 뒤쪽으로 보시면 템바보드로 해가지고 지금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이쪽 벽면도 이렇게 다 템바보드로 마감을 해줘서 느낌이 굉장히 따뜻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요 입구 맞은편에 어, 정면으로 하프장으로 해서 신발장이 세 칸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어린 자녀분 있으시면 애기들 신발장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위에도 선반이 있으니까 자주 뭐 꺼내 쓰기 좋은 물건들 놓고 쓰면 좋고, 여기다가 개인적으로 뭐 액자나 거울 같은 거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울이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중문은 철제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블랙으로 되어 있고 가운데 망입유리 들어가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어요.
여기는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고요. 오늘은 복층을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 오른쪽에 위로 올라가는 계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 들어오면 침실하고 욕실이 있어요. 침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일 층에는 침실이 두 개 있습니다. 어, 두 개 중에 이제 작은 방인데 사이즈는 이제 안쪽으로 길게 나와 있어서 어, 좋아요. 사이즈는 뭐 작아 보이긴 한데 어, 나쁘지 않습니다. 가구 배치 다 하실 수 있고요. 여기 아직 에어컨이 어, 설치가 안 되어 있습니다. 기본 옵션으로 들어올 예정이고 환기창 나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약간 벽지가 화이트와 하늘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게 위에만 짧게 흰색으로 마감을 해놔서 층, 이게 층고가 더 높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굉장히 산뜻해 보여요. 그리고 방마다 보일러, 온도 조절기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맞은편에 욕실 볼게요. 여기가 메인 욕실인데 여긴 욕실이 조금 작습니다.
맞아요. 조금 작아요.
네, 욕실이 조금 작, 작긴 한데 그래도 공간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요. 이쪽 오른쪽으로는 지금 샤워 공간인데 어, 파티션이 <laughs> 작긴 한데 이렇게 조그맣게 되어 있어요. 그래도 물이 좀 이쪽으로 튈 염려는 그래도 없을 것 같아요. 기본 레인 수전이랑 일체형 바디, 코너형 선반 다 들어가 있고요. 골드로 어, 포인트를 줬어요. 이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세면대 공간은 이제 거울이 약간 옆으로 와이드 형태로 거울이 달려 있는데 조명이 들어가 있는데 아직 안 들어와요. 아직 설치가 연결이 안 돼 있나 봐요. 그래서 이쪽 위쪽에도 가벼운 물건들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세면대가 카운터 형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욕실이 굉장히 깔끔한데요. 요 밑으로는 여기 욕실 뭐 용품, 청소용품 넣으시면 될 것 같고 여기가 서랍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서랍장에는 여기다가 수건 같은 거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변기가 이쪽에 있습니다. 변기가 이쪽에 있어서 어, 볼일은 이쪽에서 문 이렇게 해놓고 볼일 보시면 돼요. 거실과 주방 쪽으로 갈게요. 여기가 거실인데 오, 거실이 되게 넓다.
음, 넓어요.
예, 여기 바닥 면적에 비해 거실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폭도 괜찮고 이렇게도 폭이 괜찮아요. 거실과 주방이 연결되기 때문에 훨씬 넓어 보입니다. 그리고 거, 여기가 이제 오픈형 복층이다 보니까 층고도 굉장히 높아요. 한 그래도 한 사 점 오 미터? 한 오 미터 조금 안 되게 나올 것 같고요. 이쪽 소파 월인데 소파 월이, 월이랑 거실 아트 월이랑 똑같아요. wainscoting으로 해가지고 마감을 해주셨고요. 도장 마감이 되어 있는데 all white 인테리어다 보니까 가구는 아무거나 색깔을 맞추시면 될 것 같고 환기창이 지금 이중창으로 해서 여기 한쪽 벽면은 꽉 채워져 있는데요. 케이씨씨 이중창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거실 아트홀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소파는 한 오 인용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한번 보시면은 어, 여기가 에어컨 그건 것 같아요.
배수구요.
어, 배수구인가 봐요. 그래서 여기는 오픈형 복층이다 보니까 따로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가 안 돼서 어, 개인적으로 스탠드를 놓으실 분들을 위해서 미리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필요에 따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바닥을 한번 비춰주실게요. 어, 복도부터 거실 주방 공간에는 헤링본 패턴으로 약간 중간톤의 브라운 컬러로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은 기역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거실만큼이나 공간이 아주 넓게 잘 나왔습니다. 요 앞쪽으로는 식탁 공간인데요. 식탁은 한 사 인에서 육 인 정도, 어, 육 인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것으로 보이고요.
육 인까지도 들어갈 것 같아요.
식탁 조명이 굉장히 예뻐요.
호박, 호박 같은데.
그치, 호박 마차 같지?
<laughs> 네.
옛날에 동, 동화에서 많이 봤던 골드로 포인트로 잘 들어가 있고요. 이쪽 한쪽 벽면은 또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왼쪽 편으로 한번 보실게요. 여기는 수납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집이고요. 기본 양문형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 한 대 자리가 확보되어 있고, 김치 냉장고가 있으신 분들은 다용도실이나 팬트리룸 공간이 있으니까 거기를 활용해 보시고, 기본 옵션으로 김치 냉장고가 엘지 디오스 제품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김치 냉장고 없으신 분들은 요거 쓰시면 돼요. 이 옆에 팬트리룸 공간 먼저 설명드릴게요. 여기는 공간이 넓지는 않지만요, 그래도 꽤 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나옵니다. 양쪽으로 선반 놓으시면 어, 굉장히 많은 짐들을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냉장고 많으신 분들은 여기로 추가 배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문은 아쿠아 유리 들어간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 밑에 엘지 디오스 제품으로 강파 오븐기 기본 옵션으로 들어, 들어가고요. 전기레인지 삼 구, 가스후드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 환기창이 여기는 이제 세로로 길게 나 있어요. 여기 안에 뭐 이게 인-, 뭐 필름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느낌이 굉장히 좋거든요.
맞아요.
그냥 맨 유리보다 훨씬 <laughs> 분위기가 좋습니다. 앞으로 뻥 뚫려 있어요. 안쪽으로 조금 들어오실게요. 그리고 여기가 수납이 약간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는 게 있는데요. 약간 기능적인 면이 있어서 보여드리려고. 그래서 철제로 되어 있는데 느낌이 굉장히 좋고, 이게 회전이 되다 보니까 수납을 굉장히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쪽으로도 수납 공간이 더 추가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수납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주방이네요.
잘, 잘 돼 있어요. 진짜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살림살이 많으신 분들 너무 좋을 것 같아.
여기가 다용도실인데 다용도실은 약간의 단차가 있어요. 한 사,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수도가 이쪽에도 나 있고 여기에도 나 있어요. 그래서 세탁기와 건조기 이쪽에다가 수직 배치하시고요. 보일러는 린나이 일 등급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창이 옆, 어, 옆으로 넓게 시공되어 있어요.
굉장히 크네요.
그리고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어, 냄새 걱정 없이 환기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에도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어요. 안방 보러 갈게요. 여기 안방인데 조금 작죠?
네. <laughs> 좀 작죠?
<laughs> 어, 좀 작아요. 그래도 드레스룸 공간이 별도로 좀 마련되어 있습니다. 크진 않지만 그래도, 어, 공간은 나쁘지 않게 있으니까, 어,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또 그 이쪽에 보시면은 침대를 이렇게 놓으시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쁠 것 같아요. 이 양쪽으로 채광창이 길게 나 있기 때문에 햇살이 들어올 거 아닙니까?
맞아요.
굉장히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느낌이 좋을 것 같아요. 또 이 옆쪽으로는 또 채광창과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고 여기에도 에어컨은 들어올 예정인데요. 아직 설치가 안 돼 있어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돌아서 들어오실게요. 어, 욕실하고 드레스룸인데 여기 안쪽으로 먼저 설명할게요. 드레스룸 공간은 약간 기역자로 해서 수납을 하신다 그러면 한 여섯 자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자주 입는 옷들은 여기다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층고가 높은 편이니까 위쪽 공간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위쪽에는 이제 채광창, 그리고 아래는 환기할 수 있게 조그맣게 창이 되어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어, 좋네요. 욕실을 가볼게요. 음, 부부 욕실 아담아담하네요. 굉장히 아담합니다. 굉장히 아담해요.
<laughs> 좋게 말하면 작, 아담한 거고 나쁘게 말하면 작은 거죠.
네, 근데 아담하다고 표현하고 싶어요. <laughs> 전체적으로 약간 화이트 비앙코 패턴으로 지금 타일 마감이 되어 있고요. 지금 수납장은 블랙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래서 수납은 아주 넉넉하게 되고요. 도기 제품 다 화이트로 깔끔하게 들어가고 수전이랑 거울도 다 블랙으로 포인트를 줬어요. 그래서 좀 작긴 하지만 뭐 그래도 간단하게 씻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욕실이 있다는 게 어딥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일 층을 모두 다 보셨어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자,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여기 계단 폭이 너무 좋네요.
굉장히 좋아요.
네, 여기는 어, 보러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만족해 하실 만한 어, 복도, 아니, 계단 폭을 갖고 있고, 왼쪽을 한번 비춰주시면은 여기가 벽으로 마감이 되어 있으면 좀 답답할 법도 한데 지금 원형으로 채광창이 나 있어요. 그래서 앞이 뻥 뚫려 있다 보니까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올라오면은 오른쪽으로 침실이 하나 있어요. 순서대로 보여드릴게요. 아직 지금 공사가 아직 마무리가 안 돼서 전등이 설치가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어두울 수 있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방 사이즈는 그냥 작은 방 사이즈예요.
작은 방 사이즈 충분히 나와요.
그래서 뭐 어린 자녀분이나 청소년 자녀분 방으로 쓰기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 사이즈고 전체적으로 다 화이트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 에어컨이 설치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위치는 지금 어느 쪽으로 들어올지 모르겠는데 시스템 에어컨 기본 들어옵니다. 여기 채광창 나 있어요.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 볼게요. 자, 안쪽 가기 전에 여기 왼쪽으로 야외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조금 사이즈는 작긴 한데 한 두 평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래도 앞이 또 뚫려 있고 이 정도 공간이 있다는 게 저는 너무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가족들끼리 바베큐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어, 충분히 하실 수 있고 아니면 예쁘게 꾸며서 여기서 여가 시간 보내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차 한잔하기 좋고.
어, 어닝 하나 설치해서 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여기 전기가 돼요. 전기 들어오고 실장님 저쪽에 여기 배관이 나와 있는데 여기 수도가 될까요?
네. 수도 맞아요.
네, 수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작긴 해도 효율성이, 어, 효율성이 되게 좋네요.
갖출 건 다 가졌죠?
그리고 여기 테라스 맞은편으로 여기가 아직 시공은 안 돼 있지만 여기가 욕실 공간입니다. 어, 아무래도 변기와 세면대가 들어올 예정인데 간단하게 샤워 정도는 할 수 있게 다 샤워 시설도 들어올 것 같습니다.
맞아요.
안방, 안방에서 조그만 그 욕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이 층에서 사용하는 거실 공간입니다. 공간이 아주 넓게 잘 나왔어요. 진짜로 일 층에서 보셨던 거실 크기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층고도 높고.
네, 그리고 어, 층고도 굉장히 높아요. 제가 끝으로 가볼게요. 맨 끝으로 왔는데 여기가 제일 낮은 부분인데도 이렇게 좀 남아요. 그래서 그냥 웬만한 성인분들 어, 충분히 여기를 편, 편안하게 다닐 수 있고요.
맞아요.
지금 벽지로 다 화이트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제가 여기 서 있는 이 자리에 보조 주방이 들어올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싱크대랑 개수, 그 개수대만 있는 보조 싱크대가 설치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뭐 간단하게 뭐 세척 같은 거 하실 수 있, 있으실 것 같아요. 뭐 바닥을 한번 비춰주실게요. 아직 이제 복층 공간은 마무리가 덜 되다 보니까 어, 장판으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는데 추후에 마루로 시공이 될 예정이니까 혼동 없으시길 바랍니다. 제 뒤쪽으로 환기창 옆으로 길게 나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일 층에는 에어컨이 없었잖아요. 근데 여기 이 층 거실 공간에는 이 옆으로 다니는 동선을 따라서 요 가운데에 설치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없지만 추후에 들어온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층이 오픈형 복층이다 보니까 난간이 조금 넓, 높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맞아요.
그리고 강화유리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가 있으셔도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침실 볼게요. 여기 두 번째 침실인데 불이 조금 안 들어와가지고 네, 좀 어둡네요.
약간 어두워 보여요.
그래도 여기도 all white 벽지라서 깔끔하고 아까 복도 올라오는 그 이 층 계단에서 보셨던 이 원형 채광창이 또 있어서 여기 또 뻥 뚫려 있어요. 굉장히 어, 개방감이 좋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환기창 크게 나 있고요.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들어옵니다. 어, 자리가 어, 여기네요.
아마 여기 같은데? 네.
여기 자리가 조금 나 있어요. 어, 나중에 지금 설치될 예정이니까 요것도 기억해두고 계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을 모두 다 보셨어요. 이 현장은 음, 야당역 도보 역세권 현장이고요. 무엇보다 내 집 앞에서 모든 생활 인프라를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냥 슬리퍼 신고 막 나가셔도 돼요. 그래서 웬만한 편의시설 잘 갖추어진 곳으로 찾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현장이고요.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전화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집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